아니었나 하는 그러한 정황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재판관님 말씀 존중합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말씀하신 대로 제가 만약에 봉쇄를 했다 그러면 국회의장님이 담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. 담을 넘어갈 수 없, 없어야 맞는 겁니다. 봉쇄라는 개념 자체는요, 손에 손잡고 정말 울타리를 다 에워싸서 한 사람도 들여보내지 않는 것이 봉쇄입니다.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담을 넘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건 봉쇄가 안 됐다는 겁니다.
그런데 출입, 출입구는 왜 막았을까요?
출입구 위주로, 그러니까 출입구 위주로 이제 출입을 통제한 것이죠. 그러니까 출입 통제라는 의미가, 출입을 통제한다는 의미가 출입을 완전히 전면 금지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출입 통제라는 의미에는 선별, 국회의원들 통과를 중간에 다 시켰지 않습니까?
근데 국회의원들을 막았잖아요.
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.
그게 막았다가 또 통과시켰다가 또 다시 막았죠.